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일 단원에서 이 시간 구십이 회가 되겠습니다. 에, 지금 우리는 어, 제오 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오 부에서는 십자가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총 구 장까지 있는데요. 일 장은 서론, 이 장은 십자가를 유난히 사랑했던 사람 바울이었죠. 그가 십자가를 사랑했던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두 번째는 십자가 속에 있는 사랑으로 인해서 자기의 변화가 왔다. 세 번째는 어려운 고난 속에서 십자가를 생각하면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자, 삼 장은 십자가 속에 있는 아버지의 사랑 네 가지 우리 살펴봤죠. 창조의 사랑, 구원의 사랑, 임마누엘의 사랑, 그리고 예비하심의 사랑. 그리고 이제 십자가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속에 네 가지의 특징이 들어있었죠. 순종, 그리고 아, 사랑, 그리고 희생, 그리고 아픔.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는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까지 해서 어, 십자가 위에서 확증된 진리의 말씀들, 일곱 마디의 말씀. 우리가 뭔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어, 두 가지에서 알 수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그 사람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하나는 고난을 만날 때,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가 가졌던 모든 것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많은 기적과 함께 많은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말씀은 주님의 삶의 현장에서 아, 저분의 가르침은 사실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것을 더 분명하게 확증해 준 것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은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가르쳐 주셨던 모든 말씀은 사실이야 라는 것을 사인해 준 사건이었죠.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어, 제육 장을 다루려고 합니다. 육 장은 십자가 속에 들어있는 인간의 가치예요. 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속에서 있는 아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이제는 우리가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아 죽으면서까지도 살려낼 만한 가치가 나에게 있는 것인가?
여러분 어떻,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과연 우리에게 구원할 만한 그러한 목숨 바쳐서 구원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을 보통 하게 되면은 보통 사람들은 아유, 나 같은 게 무슨 자격이 있나요? 은혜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세상에 가치가 없는 일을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이 있을까? 더군다나 자기 목숨을 바쳐서 목숨까지 투자해서 뭔가를 한다면 그것이 가져다주는 가치는 얼마나 클까? 가치 없는 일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수 있을까? 그래서 결론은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자기 목숨을 바쳐서 살려낼 만한 가치가 있는 거다. 다만 이 가치를 우리는 잘 모르고 산다는 거죠. 이 세상은 물질 문명, 약육강식이라고 하는 잘못된 가치들이 지배를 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나를 평가할 때 돈 많으면 아, 내 괜찮은 사람, 성공한 사람, 없으면 난 실패한 사람, 힘이 있으면 왕도 되고 힘이 없으면은 노예가 되는 세상. 그 속에서 나를 평가하니까 나 같은 것, 이런 생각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눈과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가보면 우리는 그렇게 시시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이 존귀한 존재가 이 땅에 와서 잘못된 가치라는 쓰레기 더미 속에 파묻혀가지고 자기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들을 다시 살려내셔서 우리를 덮고 있는 죄의 쓰레기들을 다 씻어내셔서 우리의 가치를 다시 보게 만들어주고 회복하게 만들어주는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시간과 다음 시간 또 몇 시간을 통해서 십자가 속에 들어있는 인간의 가치, 나와 당신의 가치, 저와 여러분들의 가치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는 그 속에 들어있는 아버지의 사랑, 주님의 사랑과 함께 나라는 존재의 진정한 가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딱 대하고 나면, 그래, 나도 괜찮은 사람이야. 그래, 나도 정말 천하보다 존귀한 자야. 자기 가치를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이 십자가에 대한 은혜의 보답이에요. 나의 가치를 회복하고 다른 사람의 가치를 회복시켜주는 것, 이것이 십자가에 대한 은혜의 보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제육 장 십자가 속에 들어있는 인간의 가치. 자, 우리는 앞부분에서 십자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살펴봤습니다. 본 단원에서는 십자가 안에 들어있는 인간의 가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인간의 가치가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는 증표이기 때문이죠. 십자가 속에는 회복해야 할 인간의 존귀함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놓으신 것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였고, 예수께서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바쳐주신 것도 다른 것을 얻자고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을 주님이 얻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죠. 그렇다면 사람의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크길래, 어떤 가치가 있기에 이 같은 희생을 치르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셨을까요? 자, 아까 물었던 질문 다시 물어봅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치가 얼마나 큰가를 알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과연 자기 생명을 바쳐서 우리들의 생명을 어, 살 만한, 구원할 만한 가치가 우리에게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우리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천하보다 존귀한 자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와서 존귀한 가치를 다 잃어버렸어요. 왜? 이 세상은 잘못된 가치가 지배를 해요. 그게 물질 중심, 약육강식이에요. 힘의 논리죠. 돈 많으면 존귀한 자가 되고, 돈 없으면은 어, 비참한 자가 되고, 무능한 자가 되고, 힘이 있으면 왕이 되고, 힘이 없으면은 노예가 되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가치가 형편없이 전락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평가할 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유, 나 같은 것. 이거 항상 잘못된 세상적 가치에 의해서 자기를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쓰레기와 같은 가치라고 이야기를 해요. 물질주의, 약육강식에 의해서 자기를 평가하는 이거, 이거 쓰레기와 같은 거거든요. 바울도 이걸 배설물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 이걸 가지고 나를 보니까 아휴, 나 같은 한심한 놈, 나라는 건 왜 살아야 돼? 나 같은 존재. 우리 이러고 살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쓰레기 더미가 자기를 딱 덮어가지고 가려버린 것입니다. 자기를 가려버린 거예요. 그 밑에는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쓰레기 더미가 딱 덮여가지고 진정한 자기 가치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예, 참 나를 발견하면서부터 이것은 이론이 아니고 저의 경험이고 또 성경의 진리를 확인한 그런 체험을 통해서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상에 와서 진정한 성공이 있다면 세 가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세상에 오면 꼭 만나야 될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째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두 번째는 참 나를 만나야 된다. 쓰레기 더미에 갇혀져, 덮여져 있는 그렇게 보는 내가 아니고 쓰레기 더미 치워놓고 그 밑에 있는 진짜 나를 볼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을 만나는 거죠. 이 세 가지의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성경은 인간의 존귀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구약에서 선포된 인간의 존귀함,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이게 구번역이에요. 신기하고 오묘하고 놀라운 존재다. 네. 인간은 이렇게 신기하고 오묘하고 놀라운 존재로 창조됐어요. 특히 시편 사십구 편에서는 존귀한 인간이 그 존귀함을 깨닫지 못함으로 짐승처럼 살고 있는 것을 탄식하는 말씀이 나와요. 사십구 편 이십 절이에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인간은 천하보다도 존귀한데 이 세상에 와서 물질주의, 약육강식이라는 잘못된 쓰레기 같은 가치에 덮여가지고 그걸 잘 모르고 살면서 동물처럼 사는 거예요. 그냥 짐승처럼. 네. 자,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세상에 오신 건 이 쓰레기 더미를 치워주려고 오신 거예요. 그의 보혈로. 그 보혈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그렇게 그 존귀하신 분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살 만한 가치가 우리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걸 아셔요. 왜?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으니까요. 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쓰레기 치워주시고 우리의 가치를 찾아주려고 하신 것이죠. 신약에서 예수님이 직접 이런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뭘 주고 제 목숨을 받게 되겠느냐? 주님은 한 사람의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상을 얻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얻으려고 오신 것이죠. 바울 역시 생명의 존귀함을 설명하죠. 바울의 많은 글들과 다른 사도들의 글 속에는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큰가를 다양한 내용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당신의 생명의 가치가, 당신이라는 존재의 가치가 천하보다 귀하다는 걸 알고 있으신가요? 자신에 대해서 어떤 가치를 느끼고 살고 있나요? 안타까운 것은 정작 당사자인 우리 자신은 인간의 가치를 너무나 모르고 살고 있다는 거죠. 그동안 우리는 물질주의적이고 약육강식에 의해서 지배되는 인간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가치를 생각하면 항상 자신의 물질 그리고 주변 환경을 보게 되죠. 그러다 보면 진정한 사람으로서의 가치는 없어져 버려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 평가하고 자기 학대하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그러고 살고 있는 거죠. 이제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던 이 세상에 이 잘못된 물질주의, 약육강식이라는 이 인본주의, 가인이 만들어 놓은 이 인본주의의 잘못된 가치에 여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너는 이런 존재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중심으로 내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참된 인간의 존귀함을 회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인간의 가치를 보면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버린 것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인간의 가치를 보면 너무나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깨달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인간의 가치를 중요하게 증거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는 바로 이런 인간이, 인간의 가치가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이 존귀하다는 것을 확증시켜주는 것이 십자가예요. 죽음으로 살려낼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대할 때마다 나는 존귀한 자다. 그래, 그분이 목숨 바쳐서 살려준 내 생명, 내 삶을 이제부터 나는 아무렇게나 살지 않겠다. 내 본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대로 피값으로 회복시켜 주신 대로 나는 존귀하게 살겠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존중하고 그 사람의 가치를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겠다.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얻어야 될 은혜의 열매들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의 가치가 빛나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